네, 안녕하십니까. 목요일도 아침이 밝았습니다. 오늘 아침에 일찌감치 잘 시작하고 있고, 지금 안개가 좀 껴가지고 새벽부터 앞이 잘 안 보이지만 오늘 하루도 어떻게 전개될지 모르지만은 밝게 긍정적으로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에 지금 사람이 지나가가지고 저를 살짝 쳐다보는 것 같아서 약간 주춤주춤했습니다. 자, 계란에다가 밥이고, 여기 원래 언덕이고 이쪽 공단이라 어지간하면 차로 다니는데 사람들이 간혹 가다가 사람들이 왔다 갔다 합니다. 무엇이냐? 와, 제육볶음입니다. 잘못됐습니다. 오늘 열무비빔밥 해먹으려고 했는데 제육볶음까지 있습니다. 이거 뭔가 잘못된 것 같습니다. <laughs> 와, 뭔가 진짜 잘못된 것 같은데 먹을 게 너무 많습니다. 열무김치, 아, 얼갈이 열무 아주 훌륭합니다. 예, 훌륭스럽습니다. 아, 국물이 아주 깔끔하고, 아, 고춧가루 맛이 딱 달게 느껴지면서, 자, 그 다음에 고추장 한 숟갈 푹 퍼가지고, 예, 호박과 깻가루, 그 다음에 콩나물, 고추장까지. 예, 오늘 거의 뭐 개탄 느낌으로다가 반찬이 아주 충만한데 어디 둘 데가 없습니다. 일단은 뭐부터 먹어야 되냐? 자, 계란 아주 예쁘게 잘 됐습니다. 후라이가. 요거에다가 하인즈 케찹, 아, 새 겁니다. 새 거. 예. 저희 친누나한테 감사드리면서, 또 어머니께도 감사드리면서, 친누나가 인터넷으로 시킨, 어머니 댁으로 아마 시켜줬을 겁니다. 먹으라고. 자, 첫 게시한 케찹을 필두로 해서 후라이 맛있게 일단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반숙입니다. 역시. 너무 끝내줍니다. 아, 달다. 밥맛이 아주 답니다.
오늘 약간 입맛이 없으시거나 뭐 드실 게 마땅하지 않다 이럴 때 드시면 좋을 열무비빔밥 딱 하려고 어제 그냥 말씀드려놨는데 딴 거 없고 그냥 열무김치랑 고추장만 있으면 됩니다. 그런데 와, 제육볶음에 후라이까지. 아, 후라이를 살짝 남길 걸 그랬습니다. 왜냐, 비빔밥에 또 후라이가 들어가면은 그렇게 끝내줄 수가 없기 때문에. 자, 이거 남은 거는 여기 은색 대접에다가 냉면기에다가 깔끔하게 덜고, 후라이 약간, 요거 남은 거 뒤늦게나마 넣어봤고, 요거 와, 끝내줍니다. 양념 맛이 아주 깻가루의 고소함과 참기름 끝에 아주 참기름 맛까지 끝내주고, 자, 요런 거 집에 있는 반찬들 몇 가지 넣으시고 고추장 한 숟갈 푹 푸시고 열무김치, 요거 그냥 넣으시면 됩니다. 사실상 고추장이랑 열무김치만 넣어도 완성될 것 같은데 더 훌륭하게 각종 콩나물이랑 호박나물까지 넣고 이거 한번 비벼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순간적으로 젓가락을 떨어뜨려 가지고 자, 젓가락 한 번만 살짝만 닦아주고, 네.
그래서 비비기 전에 요거 한번 가겠습니다. 제육. 얘를 그냥 놔둘 수가 없습니다. 보시면 와, 깻잎이랑 제육이 또 그렇게 잘 어울릴 수가 없습니다. 양파랑 같이. 무려 삼겹살인 것 같습니다. 와, 정말 맛있다. 와, 어떤, 응? 그러니까 조미료 많이 들어가거나 음식 좀 자극적으로 하는데 가면은 먹다 보면은 좀 물리지 않습니까? 금방 질리게 되고. 근데 이거는 먹었을 때 저 제육은 은은하게 단데, 전혀 그런, 약간 이질적인 그런 게 없고 그냥 깔끔하게 맛있고 살짝 달고, 깻잎이 또 맛을 고급지게, 아주 향긋하게 완성해 주는 것 같습니다. 말이 많았고, 자, 먹도록 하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푸셔가지고, 와, 화면에 잡히는 것보다 때깔이 더 좋습니다. 와, 깔끔하게 한번 한 숟갈 떠가지고. 군더더기 없이 정말 깔끔합니다. 네.
올려놓고 그냥 진짜 딱 고추장 넣고 비볐는데 계란이랑 이제 나물 조금 들어가니까 진짜 무슨 양푼 비빔밥처럼 맛있게 됐습니다. 와, 제육이 없어도 충분할 만큼 아주 맛있습니다. 후라이를 처음부터 더 넣었다면은 더 완벽했을 텐데 그래도 아주 맛있습니다. 야, 제육이 어지간해서는 진짜 독보적인 건데 와, 비등비등합니다. 비빔밥이랑 막상막하 용호상박. 어느 하나 물러서지 않는 비등한 그런 관계인 것 같습니다. 센 것끼리, 센 놈끼리 붙으면은 좀, 응? 위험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뭔가 센 것끼리 부딪히면은 뭔가, 응? 탁하고 떨어진다든가. 예, 제가 적절치 못한 예시를 드린 것 같고, 어쨌든 비빔밥이랑 제육볶음이랑 둘 다 맛있으니까 각자의, 맛있음이 있어서 제육이랑 아까 비빔밥이랑 같이 먹었는데 오히려 맛이, 예, 그렇게 하면 죽고 따로따로, 예, 따로따로 먹어야 맛있습니다. 아, 진짜 밥이랑 열무김치 넣고 고추장 넣고 참기름 좀 넣고 뭐 깨소금, 깨가루 같은 거 좀 넣으실 수 있으면 넣고, 그 다음에 후라이 약간 반숙으로 해가지고 한 두 개 정도 하셔서 넣은 다음에 반숙 약간 흘러내리게 해서 비비시면은 정말 맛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이것도 나물을 안 넣었어도 그게 있지 않습니까? 그냥 고추장이랑 밥만 비비면 그 고추장 맛만 강하고, 응? 어떤, 응? 그 비빔밥의 단맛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게 잘 안 느껴질 수 있는데, 예. 그냥 참기름이랑 깻가루랑 후라이만 반숙으로 잘 해가지고 넣어도 충분히 맛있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소중한 거니까, 예. 아주 꼭꼭 씹어서. 와, 마늘까지.
아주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깔끔하게 잘 먹었습니다. 이거는 다시 가져가야 되니까 다 싸가지고 비닐에 넣어놓고. 어우. 네, 오늘 아침 약간 거하게 배부르게 먹은 것 같습니다. 그래도 오늘 아침 일찌감치 밥 먹기도 했고, 오늘 또 활동량이 제법 될 걸로 예상되기 때문에 요거 먹고서는 점심때까지는 충분히 달리고도 힘 남을 것 같습니다. 새벽에 일어날 때도 목요일쯤 되니까 이제 약간 비몽사몽, 약간 정신이 조금 몽롱하긴 했는데, 또 기계적으로 하던 대로 아침에 나갈 때 그 루틴 있지 않습니까? 각자가 하시는 거, 뭐 화장실 가서 뭐 양치하고 뭐 하던 대로 하고, 그럴 때는 어떤 감정은 잊은 채, 나는 해야 된다. 난 본능적으로 그냥 이성적으로 내 할 거 한다. 그런 느낌으로 가면 됩니다. 오늘 목요일, 9월이 내일이 마지막인 걸로 알고 있는데, 어제도 제가 케이크 먹으면서 말씀드렸듯이 남은 9월, 9월도 끝까지 최선을 다하시면서 잘 보내시고, 다가오는 10월 또 계획 잘 세우셔가지고 이번 주 마무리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